야, 예뻐, 지금.
와, 예쁘다.
<laughs>
우선 초대. 네, 이유경이 이성에게 호감을 느끼는 외모적인 포인트는?
정답.
정답! 이유경.
덩치.
땡!
정답.
땡!
쌍꺼풀 있는 사람.
땡땡땡.
아, 절대 아니야.
절대 아니야.
정답. 홍준혁.
아, 땡.
이유경이 막 가끔 설렐 때가 되게 자주 있어요.
보조개. 어깨.
손.
발. 쌍꺼풀. 눈웃음.
웃을 때 입꼬리? 애교살?
홍채.
속눈썹.
대화할 때 눈 바라보는 사람.
눈 맞춤? 힌트는 이 중에 한 명이다, 한 명.
아, 정성훈.
한 명? 누군지 알려줘야 돼. 너.
정답! 안경 잘 어울리는 사람.
정답입니다.
오.
아, 맞다, 맞다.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나 이거 고딩 때
알아, 나도 알아.
당신은 당신을 사랑하십니까? 그럼요. 당신은 당신을 사랑하시나요?
아니요.
그럼 어떤 사랑하시죠?
전 흰색 양말을 신는 사람 사랑합니다.
아니 근데 이거 패도 되는 거야?
나 너무 혼자 성타는 사람 같은. 케이크 먹고 하자. 케이크 먹고 싶구나.
오, 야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된다, 가자, 가자.
하나, 둘, 셋.
와!
야, 되게 잘
와, 진짜 잘.
양식!
피자.
마!
5호선!
마곡.
마고.
두고. 둘.
화보!
마곡.
오케이!
뭐야 두고.
와, 뭐냐?
마곡 말고 두고.
한식!
마!
비빔밥!
국밥.
김치찌개.
색깔!
마!
노란색!
보라색. 빨간색.
아니 어디까지 볼 건데요?
왜요? 초콜릿!
마!
강아! ABC! 크런키!
와!
야, 지금 너네 11, 11, 10점이거든.
오.
오, 우리가?
아닌 것 같은데?
하나, 둘, 셋. 에이.
11, 11, 10점.
10점 걸면 안 돼요 이번에? 아, 5점.
5점 해줘. 그래, 5점 걸고.
그럼 찍고 돌아가요.
찍고 돌아오기.
오케이.
아.
와!
자동차.
마!
그랬다. 현대.
마세라티.
람보르기니. 현대.
두이. 두이.
BMW.
그랜저.
아니, 브랜드 말고.
소나타.
벤츠.
아니 벤츠 맞아? 벤츠?
너무 애매했어요.
근데 저는 커피 생각했어요.
애매했잖아.
커피랑.
솔직히 애매했잖아.
저는 커피랑
애매했잖아. 아니 잠깐만.
5점 걸고 한 번 더 하자.
오케이.
그럼
편의점에 있는 거.
마!
빵. 술. 치약.
파주.
아,
초콜릿. 담배. 젤리.
맥주. 7점 걸고.
그럼 7점 걸고 한 번만.
어려워.
너무 아쉬운.
찐막 찐막. 찐막 찐막.
보드게임.
마!
빨리 빨리.
두이. 파주 파주. 루미큐브.
네!
파주.
루미큐브.
할리갈리. 우노.
마!
할리갈리. 모두의 마블.
부루마블. 우노.
블루. 블루. 두이.
파주.
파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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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주.
블루 있어요.
할리갈리.
부루마블.
펠레스트레이션.
스플렌더.
마! 마! 마!
부루마블.
마!
우노.
마!
부루마블. 모두의 마블.
부루마블.
두이.
할리갈리.
부루마블. 스플렌더.
모두의 마블.
에이.
<gasps> 23초의 시작. 20, 21, 22, 23. 아, 대박! <laughs> 나의 생일 케이크. 너무 쩌는 것 같아. 당장 먹어야지. 완전 맛있을 것 같아. 아, 뜨거워. 근데 제대로 못 먹었어. 짠. 오랜만에 깨찰빵. 감 넘나? 감사 감사 하고 싶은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너무 케이크 잘 만들었다. 짱이야. 난 이런 소소한 게 너무 좋다. 아니 소소 안 해.